칠 점을 쏘네요.
네.
네.
십 점을 쏜다고
네. 슈팅은 좀 바람이 많이 불면 좀 조준점을 그 반대 방향으로 좀 고쳐 만져놓고
계속되고 있습니다.
계획하면 좋은데 <laughs> 모르겠어요.
첫 번째 세트에서 네덜란드 반데르펜의 두 번째.
해봐야 네.
졌을 수 없습니다.
네.
네.
한 발 차로 해서 너무 아쉽고 이걸 계기를 삼아 다, 다음 또 계기를 해서 또 더 어, 나은 지한테는 더 나은 발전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음.
우리 아들 그동안 고생 많았고 화이팅! <laughs>
앞으로 나이가 있으니까 아직 젊으니까 앞으로 미래가 창창히 보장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더 잘하면 되겠죠. 너무 잘했고 앞으로 대전 양궁 발전을 위해서 많이 힘써주기 바란다. 김법민 화이팅!
더 잘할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아, 너무 아쉽습니다. <laughs> 법민이 너무너무 잘했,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 어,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사 년 후에는 꼭 금메달을 딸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.
십 점을 쏩니다. 말레이시아의 모하마드.
본인이 쏜.